안녕하세요. 별이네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로 바로 치매를 부르는 의외의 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치매는 단순히 노화로 인한 현상이 아닙니다. 일상 속 습관이 뇌를 조용히 그리고 치명적으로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는 행동 하나가 당신의 기억력과 사고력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혼자 밥 먹는 습관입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혼자 밥을 먹는 사람은 사회적 상호작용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왜 위험한가요? 사람과 대화하지 않으면 뇌는 외부 자극을 거의 받지 못하게 됩니다. 말하는 기능, 감정 공감 능력, 기억력 등 전반적인 인지 능력이 떨어지기 시작하죠. 어떤 연구가 있나요? 이천십칠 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혼자 식사하는 노인의 치매 위험은 일 점 팔 배 이상 더 높습니다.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적어도 주 일 회 이상 누군가와 식사를 하거나 통화만으로도 뇌에 큰 자극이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여섯 시간 이하의 수면입니다. 언제 위험해지나요? 하루 이틀 잠을 못 자는 건 괜찮지만 여섯 시간 이하의 수면이 이 주 이상 지속되면 기억력 저하가 시작됩니다. 왜 뇌에 해롭나요? 수면 중 뇌는 글림프 시스템을 통해 노폐물인 베타 아밀로이드 등을 씻어냅니다. 이게 안 되면 노폐물이 축적되고 알츠하이머 치매 유발 독소가 뇌에 쌓이게 됩니다. 어떤 실험 결과가 있나요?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짧은 사람은 기억 정보 저장 능력이 평균보다 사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개선하는 게 좋을까요? 수면 루틴 중에서 취침 기상 시간 고정, 그리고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따뜻한 차 섭취 등을 통해 숙면 유도 환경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 정제된 당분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무엇이 문제인가요? 빵, 과자, 설탕, 커피 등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식품입니다. 이 과정에서 뇌에 에너지를 불안정하게 공급하게 됩니다. 왜 치매와 연결되나요? 고혈당 상태가 반복되면 뇌세포의 인슐린 수용체가 저항성을 가지게 되고 이로 인해 뇌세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며 결국 당뇨병성 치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 사례가 있나요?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 따르면 설탕을 자주 먹는 고령자일수록 인지 능력 저하 속도가 빠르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어떻게 줄일까요? 가당 음료 줄이기, 간식 시간 정하기, 식사 후 간단한 산책 등으로 혈당 변동 완화가 핵심입니다. 사. 멀티태스킹 한 번에 여러 가지 처리. 무엇이 문제인가요? 스마트폰 보면서 티비 시청, 음악 들으며 채팅하기 등은 주의력을 분산시키고 뇌 회로를 과부하 상태로 만듭니다. 왜 기억력을 떨어뜨리나요? 뇌는 본래 한 번에 하나의 작업에 집중할 때 효율이 높습니다. 멀티태스킹은 정보를 짧게만 기억하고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지 못하게 합니다. 어떤 실험이 있나요? 스탠퍼드 대학 실험에서 멀티태스킹을 자주 하는 사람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단일 작업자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낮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해결법은 한 가지 작업에 집중하는 훈련과 디지털 디톡스 시간 확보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물을 거의 마시지 않는 경우입니다. 왜 사소해 보이지만 중요한가요? 뇌의 칠십오 퍼센트는 물로 구성되어 있고 수분 부족은 뇌세포 수축, 전기 신호 저하, 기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언제부터 위험할까요? 두 시간 이상 수분 섭취가 없으면 집중력 이십 퍼센트 이상, 단기 기억력 삼십 퍼센트 이상 저하됩니다. 실제 사례는 고령자 중 하루 일 리터 미만으로 물을 마시는 그룹은 치매 진행 속도가 일 점 칠 배 빠르다는 국내 임상 자료도 있습니다. 어떻게 실천할까요? 스마트폰 알람, 식사 전후 한 컵, 자기 전 반컵 등으로 물 마시기 루틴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늙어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습관 때문에 뇌가 조용히 망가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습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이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뇌를 지키는 습관, 지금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